임금 체계라고 할 수 있다. 직능급은 성과급과 직무급을 절충한 것이 아니라 연공급과 직무급을 절충해 놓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성과급이 아니라 연공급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2번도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3번 리틀식 복률 성과급은 표준 과업량의 달성 정도를 83% 이하, 83에서 100%, 100% 이상의 3단계로 나누어 상이한 임률을 적용한 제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요거 잠깐만 부연 설명 드리면 지금 딱 요 부분만 해당하는 내용 이야기하면요. 복률 성과급이라고 하는 거고, 조금 연결시켜서 보셔야 되는 복률 성과급은 모두 3개입니다. 그리고 그 3개가 바로 뭐냐면 테일러식 복률 성과급 제도와 메릭식 복률 성과급 제도, 그 다음에 리틀식 복률 성과급 제도라고 이야기하는 세 가지가 되죠. 그랬을 때 테일러식은 임률 구간을 2개를 가져가고 있는 거고 메릭식은 임률 구간을 3개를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리틀식은 임률 구간을 4개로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다시 보기로 가시면 지금 리틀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리틀식은 임률 구간을 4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뒤에 내용 보시게 되면 3단계로 나누고 있다는 거죠. 결국 뒤에 설명은 메릭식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번 보기 역시 적절하지 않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다음 4번 보시면 로완식 할증급에 따르면 절약 임금의 규모가 작으면 배분액이 커지고 절약 임금의 규모가 크면 배분액은 작아진다라는 거고, 이것도 그 객관식 문제 만들 때 많이 말장난치는 내용 중에 하나긴 한데 지금 뭐에 대한 내용이냐면 로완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 로완식이라는 것은 절약 임금의 규모에 따라 배분액이 달라지는 게 아니고요. 배분율이 달라지는 겁니다. 배분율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절약 임금의 규모에 따라 배분율이 달라진다고 했을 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절약 임금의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배분율이 작아지는 것이 로완식 할증급 제도의 내용이 돼요. 그러니까 4번도 적절하지 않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다 틀렸으니까 5번이 답이겠죠. broadbanding에 대한 개념 잡는 겁니다. 정보기술의 발달로 조직 계층의 수가 축소하고 수평적 조직이 확산됨에 따라 전통적인 다수의 계층적 임금 구조를 통합하여 보다 폭넓은 임금 범위를 갖는 소수의 임금 등급으로 축소시키는 것을 말한다. broadbanding이잖아요. 넓게 묶는 겁니다. 그러니까 5번 broadbanding에 대한 설명 맞는 설명이 되죠. 그래서 20번 문제 정답은 5번이 돼요. 다음 21번 역시나 그냥 용어 정리 느낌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다음 설명과 관련 있는 용어로 적절한 것은 동일 업종의 기업이 경쟁의 제한 또는 완화를 목적으로 가격, 생산량, 판로 따위에 대하여 협정을 맺어 형성하는 독점 형태를 말한다. 대표적인 기구로는 석유수출국 기구가 있다. 1번 트러스트, 2번 콘체른, 3번 leniency, 4번 샌드박스, 5번 카르텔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역시나 카르텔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죠. 동일 업종 기업에 해당하는 거고 협정을 맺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경제적 독립성과 법률적 독립성을 유지한 상태에서 협정을 통해서 같이 움직이는 형태, 바로 5번 카르텔에 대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1번 문제 정답은 5번 카르텔이 되는 거예요. 다음 22번 땡땡 기업에서 생산하는 수요가 균등한 단일 제품의 연간 수요량은 10,000개이고 1회 주문 비용은 500원, 연간 단위 재고 유지 비용은 10원이다. 조달 기간이 일정하고 주문량은 일시에 배송된다고 할 때 땡땡 기업의 총 비용을 최소화하는 경제적 주문량은 EOQ 구하는 공식 정리하고 계시면 어렵지 않은 문제가 되죠. 그러면 EOQ는 경제적 주문량은 어떻게 구할까요? 루트 H분의 EDO라고 구하게 되는 거고, 여기서 이야기한 H는 holding cost 약자, 단위당 재고 유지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D는 demand, 연간 수요량을 의미하고요. O는 ordering cost, 1회 주문 비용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드리면 모든 자료가 그냥 그대로 주어져 있으니까 대입만 하시면 되죠. 그랬을 때 H 단위당 재고 유지비가 얼마로 되어 있냐면 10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분모에는 10이 들어갈 거고 분자는 일단 2를 곱할 겁니다. 그 다음에 D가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 만으로 주어져 있고요. 5, 1회 주문 비용이 500으로 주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거 계산하시면 되고요. 이거 계산하시면 1000이라는 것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2번 문제 정답은 3번 1000개가 돼요. 다음 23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회사로 적절한 것은 기업의 채무에 대하여 직접 무한 연대 책임을 지는 사원, 무한 책임 사원이라는 거죠. 무한 책임 사원으로만 구성되어 있답니다. 각 사원이 회사를 대표하며 업무를 집행하고 출자자 상호 간의 신뢰관계를 중심으로 설립된 기업을 의미한다. 1번 개인기업, 2번 한명회사, 3번 합자회사, 4번 유한회사, 5번 주식회사. 개념 잡아가면 먼저 개인회사는 무한책임사원 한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는 회사, 한명회사는 무한책임사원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회사, 합자회사는 무한책임사원과 유한책임사원이 공존하고 있는 회사, 유한회사는 유한책임사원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회사, 주식회사는 유한책임을 담당하는 주주들로 구성되어 있는 회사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미 아까 내용 읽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무한책임사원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답은 2번 한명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23번 문제 정답은 2번이 돼요. 다음 24번 노동조합이 시행할 수 있는 쟁의행위 중에서 가장 강력한 방법은 1번 직장 폐쇄, 2번 피케팅, 3번 불매운동, 4번 태업, 5번 파업. 일단 직장 폐쇄는 노동조합이 아니라 노동조합의 쟁의행위에 대해서 사용자의 대응수단에 해당하는 것이 되죠.